여러분, 아파트 실거래 가격이 폭락을 했다. 그래서 2년 전 집값이 됐다. 이 말이 사실일까요? 현재까지 나와 있는 지표를 보면 이 말은 사실입니다. 8월 서울 아파트 평당 중위 가격이 3,558만 원입니다. 3,558만 원. 이 3,558만 원이라는 숫자는요, 예, 지금 20년으로 돌아가 보면 오히려 말입니다. 2020년 근처까지 갔습니다. 2020년 8월에 3,575만 원이잖아요. 그죠? 3,575만 원. 그러니까 2002년 전 가격으로 지금 돌아간 것도 사실입니다. 2021년 1월에는 3,824만 원까지 올라갔었고요. 최고로 올라갔었던 게 8월이었는데 2021년 8월이었는데 4,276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던 것이 올 2월에 3,849만 원으로 떨어지더니 8월에는 3,558만 원, 그러니까 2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다. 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물론 2020년 2월에는 2,712만 원보다는 아직까지 월등하게 높죠? 아직까지 월등하게 높습니다. 아직까지 월등하게 높지만 분명한 것은요, 지금 집값이 생각보다가 빨리 떨어지고 있다. 예, 2020년 2월에 2,712만 원이 8월에 3,575만 원이 됐는데, 예, 그렇게 올라갔던 것만큼 지금 떨어지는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집값이 2년 집값이 됐다는 거, 이게 점점 현실이라는, 예, 그 말이죠. 저는요, 여러분, 집값이 중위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 결국 시장에 충격이 커진다는 그런 뜻이에요. 실제 말입니다. 예, 전국 아파트 실거래가를 보면 2022년 1월에서 8월까지가 여러분 마이너스 5.16%입니다. 마이너스 5.16%면 여러분 이 그래프에서 한번 보세요. 2008년에 마이너스 4.01%예요. 그러면 지금 예, 실거래가 지수로 봤을 때 예, 아파트값 폭락이 금융위기 때하고 지금 같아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아니, 금융위기 때보다 더 강해졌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말입니다. 2008년은 전체고요. 예, 4.01%가 떨어진 게 2022년은 1월에서 8월까지예요.
예, 5.16%가 떨어진 게 앞으로 더 떨어지면 지금 최악의 수가 될 수도 있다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현실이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집값이 떨어지는 것, 이것은 어쩌면 말입니다. 이제는 금융위기 때보다 더 떨어진다 이야기가 나오고요. 심지어는요, 이대로 계속 가면 IMF 외환위기 수준으로 가지도 않겠느냐. 떨어지는 어떤 폭이 말입니다. 떨어지는 폭이 IMF 외환위기 수준으로 가지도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중위가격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도 보이시겠지만 4,278만 원에서 3,558만 원으로 떨어졌다는 것은 거의 20% 떨어졌잖아요. 그죠? 20%. 20%면 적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중위가격으로 봤을 때 1년 만에 20%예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겁니다. 예. 실제로 말입니다. 예, 실거래 가격도 그만큼 떨어졌고요. 그러니 시장은 저는 앞으로도 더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금리 인상 기조가 앞으로도 계속될 거고요. 또 경기의 회복 속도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게 제가 L자형이라고 했잖아요. 경기의 회복 속도, 쉽게 말하면 장사가 잘 돼야 돼요. 그래야지 버는 돈이 많고 많은 버는 돈을 벌었을 때 집을 사고 전세를 옮기고 이렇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경기가 그렇게 썩 좋아지는 모양새는 아니기 때문에 쉽게 회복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심각한 건 하나 있죠. 뭐냐? 예, 뭐냐? 지금 떨어지는 속도를 보면 이게 특히 동부권 저위 노도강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많이 떨어져요. 9.19%나 떨어지니까 어떤 것보다 많이 떨어지죠. 그죠? 그나마 용산이나 중구나 종로구는 2.93% 적게 떨어졌어요. 서부권 마포 서대문 은평구도 마이너스요. 예, 6.48%까지 떨어졌잖아요. 예. 예, 이게 서남권 같은 경우 동작, 양천, 관악 같은 경우는 4.73%고요. 제가 있는 곳, 제가 강남 4구라고 이야기하는 곳이죠. 여기는 5.57%가 떨어졌습니다. 서울도 지금 9% 넘게 떨어지는 곳도 있죠. 그만큼 빠르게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빠르게 떨어진다. 서울 전체적으로도 6.63%입니다. 6.63%라는 수치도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2018년 연간 수치보다는 지금 한창 많이 떨어지는 수치잖아요. 그런 상황을 감안해 보면 집값은 앞으로도 이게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집값이 바닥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잖아요. 그죠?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는 거래량이 없다. 거래량이 없다. 거래량이 이렇게 떨어졌는데 무슨 평균의 의미가 이게 되고 또 지표의 의미가 유의미하냐? 그건 무의미하다. 네. 거래량이 이만큼 떨어지면 이것은 그만큼 시장의 어떤 불안감만 더 커지는 거지 이게 쉽게 말하면 유효한 지표가 아니다. 이렇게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요. 예, 급매나 급급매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이 급매나 급급매가 현실화되는 거, 가격이 현실화되는 것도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급매처럼 팔리는 그런 물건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가면 갈수록 경기가 좋아지면 모르겠으나 경기가 나빠진다는 가정하에 시장을 바라보면요. 결국 말입니다. 예, 이게 내놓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지 않겠느냐. 지금은 매매 거래가 급감하지만 결국 매매 거래는 일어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합니다. 매매 거래가 일어났을 때 그때가 진짜 본격적으로 집값이 떨어지는 그런 시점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만큼 상황 자체가 어렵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집은요, 늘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상황이 나쁩니다. 이럴 때 나쁠 때는요, 현금을 계속 쌓아가면서, 현금을 쌓아가는 이야기가 나 현금 없는데 어떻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나 현금 없는데 어떻게가 아니라 내가 일자리를 찾아서 경기가 계속 어렵다고 하니까 현금을 계속 모으시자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야지 일자리가 있어야지 우리가 마음 놓고 이야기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임장을 해보고 집을 내가 가고 싶은 곳, 그런 곳에는 다른 어느 때보다 많이 가서 부동산하고도 친해놨으면 좋겠다. 그 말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예, 집값이 2019년으로 회귀했는지 아니면 2018년으로 회귀했는지 그것을 보면서 말입니다. 집을 사고 안 하고 결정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